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걸쭉한 국물이 일품 초간단으로 만들 수 있는 맛있는 카레라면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라면 한 봉지, 고춧가루, 대파, 분말카레 준비해주세요. 물의 양은 사백 밀리리터, 일반적인 라면보다 조금 작게 준비합니다. 물 사백 밀리리터에 라면 먼저 넣어주세요. 건더기 스프도 넣어줍니다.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분말카레 두 스푼 넣어주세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면을 잘 풀고 물이 졸아들 때까지 바짝 끓여줍니다. 적당히 졸아졌다면 고춧가루 취향에 맞게 넣어주세요. 준비된 대파도 함께 넣어줍니다. 원하는 농도로 한 번 더 끓여주면 맛있는 카레라면 완성이에요. 분말카레 하나로 쉽게 만들 수 있는 카레라면 정말 쉽죠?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!